자, 이후 어, 토도에 궁전을 세우고 거기에서 살았으나 여전히 제위를 대초료존에게 양보하려고 오랫동안 즉위하지 않아 제위를 비워둔 지 이미 삼 년이 지났다. 그때 해인들이, 바다 사람들이 생선을 진상품으로 가지고 와 토도궁 우지노미야에, 우지노미야에 바쳤다. 뭐 토도궁이라는 거는 뭐 아까 이 근처 어디에 있겠지 뭐. 뭐 위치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지금 괜찮아요? 태자가 해인들에게 나는 천황이 아니다 라고 하며 곧 돌아가서 난파에, 난파, 나니아에 진상하도록 하였다. 그 난파라는 거는 그 여기가 아마 이제 그 대초료존이 있던 자리고 그때 살았던 곳이고, 아마 난파라는 곳이 어, 이 근처 어디일 겁니다. 이 근처 어디에 난파라고 있을 거예요. 근데 요 근처 어디에 살던 게 아마 그때 이제 원래 천황 후보였던 이제 토도치랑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실제로 어땠는지 모르죠. 자, 그래서 해인들의 아, 양파 왜 화났어? 화났구나. 끝나고 줄게 임마. 대초료존 역시 돌려주어 토도에 바치도록 하였다. 아, 미안합니다. 대초료존이, 대초료존이 여기 난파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인덕천황이요. 그리고 토도치랑자가 이제 여기, 여기 어디에요? 어, 여기 토도 지역에 있었다라고 하네요. 뭐 그런 모양입니다. 아무튼 자, 대초료존 역시 돌려주어 토도에 바치도록 하였다. 그래서 해인들의 바구니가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생선이 썩어버렸다. 안녕하세요. 또다시 돌아가 다른 생선을 잡아 바치려 했으나 이전과 마찬가지로 서로 사양하였다. 그리하여 생선이 또 썩었다. 해인들은 여러 번 왕복하는 일에 지쳐서 생선을 버리고 울었다. 그래서 속담에 해인인가 해인도 아닌데 자기 물건 때문에 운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연유한 것이다. 태자가 나는 형님의 뜻을 바꿀 수 없음을 알았다. 어찌 오래 살아서 천하에 폐를 끼치겠는가 라고 말하며 자살하였다. 형한테, 원래 자기가 태자인데 자기 형이 천황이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자기 형한테 이제 그 자기 아빠가 죽은 다음에 자기 형한테 제위를 양보하려고 그랬는데 그 형이 받질 않아가지고 삼 년 동안이나 그 자리에서 이제 제위 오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결국에는 자기 형이 그 뭐예요, 제위를 받게 하려고 일부러 자살했답니다. 동생이. 개구라죠. 아마 구라일 겁니다. 아마 높은 확률로 구라일 겁니다. 아! 지도 저번에 공유해드렸는데? 저번에 링크 드렸잖아요. 저번에 링크 드렸는데 왜? 저번에 댓글 달아주신 분 아니에요?
요게 지금 완성된 건 아닌데 요거, 요게 링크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가시면 되니까. 네, 아무튼 그거 드렸습니다. 아, 아니 아니 뭐 그런 일이 있었어. 자, 대초료존은 태자가 죽었다는 사실을 듣고 소식을 듣고 난파에서 놀라서 달려가서 토도궁에 이르렀다. 태자가 죽은 지 삼 일이나 지난 날이었다. 대초료존은 가슴을 치고 울부짖으며 어찌할 바를 몰라했다. 네, 별 말씀을요. 제가 무께서 방송에 오셨는데 뭐 제가 어떻게. 태자가 죽은 지 삼 일이 지난 날이었다. 대초료존은 가슴을 치고 울부짖으며 어, 몰라했다. 머리를 풀고 시체 앞에 웅크리고 나의 아우 황자야 라고 세 번 불렀다. 그랬더니 갑자기 살아나 스스로 앉았다. 스스로 일어나 앉았다. 야, 전설의 고향이다. 대초료존은 태자에게 슬프고 안타깝도다. 태자라는 거는 이제 토도치랑자겠죠. 무엇 때문에 스스로 세상을 버리는가? 만약 선제께서, 응신천황께서 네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시겠느냐라고 하였다. 이게 좀비지. 그러니까 태자였던 것, 뭐 그런 거겠죠. 토도치랑자였던 것. 태자가 형왕, 그러니까 그 인덕천황이죠. 인덕천황인 게 천명입니다. 누가 말릴 수 있겠습니까? 만일 천황이 계신 곳에 제가 가게 되면 형님이 성인이며, 성인이라는 거는 이제 성스러운 사람이고 계속 양보하신 것을 상세히 아뢰 것입니다. 그런데 형님께서는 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먼 길을 급히 오셨습니다. 어찌 수고롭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곧 동복 누이인 팔전 황녀 야타노 히메미코를 바치며, 뭐라고? 미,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야타노 히메미코를 바치며 비록 납채, 납채라는 거는요, 요건 이제 어, 아무튼 뭐 그 혼수 같은 거예요. 예물 같은 거예요. 납채하시기에 부족하지만은 삼가 후궁으로 삼아 주십시오. 자기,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대초료존하고 그 다음에 토도치랑자하고 서로 형제 관계인데 토도치랑자가 자살했어요. 그래서 대초료존이 가가지고 토도치랑자를 보니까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그 자기 친누나, 동복 누나를 그 누구죠? 자기 형인 토도 그 아 대초료존한테 주면서 결혼하세요, 파워 섹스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네.
그러니까 원숭이 새끼들은 왜 인의가 없나? 인의가. 인의가 없으면 씨발 얘라도 있어야지. 얘가 없으면 지라도 있고. 인의도 없고 얘도 없고 지도 없고 씨발 믿음도 없고 뒤통수 치는 거 보면은 그게 뭐야 그게. 아무튼 그 아, 좀비가 그 친누나를 자기 이복 동생한테, 아 이복형이죠. 이복형한테 이제 그 결혼하라고 줬답니다. 후궁으로 삼으랍니다. 자, 라고 하였다. 그리고는 관에 엎드려 죽었다. <laughs> 대초료존은 소복을 입고, 소복이라는 건 뭐 그 여러분 아시는 그 흰옷입니다. 흰옷, 흰옷을 입고 슬퍼하며 소리내어 슬피 울었다. 그리고 토도산 우지노야마 위에 장사 지냈다. 아무튼 좀 그렇네요. 토도산이라는 것은, 토도산 어디 있을까요? 이건 내락산, 나라산, 이게 나라산이구나. 토도산, 토도산 없네. 뭐 이 근처 어딘가 토도치랑자니까 아마 여기가 봉지였겠죠, 그죠? 근데 여기 적힌 대로 본다 그러면 그 이 근처에 어디 있는 산이었겠지 뭐. 정확히 안 나와 있네. 자, 이걸 보통 이제 우리가 역사학자들이나 역사 전공자들이 해석하는 방식대로 한번 틀어서 해석한다 그러면은 대초료존이, 그러니까 인덕천황이죠. 인덕천황이 토도치랑자의 그 누나를, 친누나를 되게 탐했는데 그것 때문에 토도치랑자를 죽이고 그 친누나를 강제로 뺏어서 이제 결혼했다, 뭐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 그렇죠. 자살로 위장해 죽이고 이복노인의 <laughs> 차이가 취한 거다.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아무튼 뭐 진위가 그렇게 중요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칠백 년 경에 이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칠백 년쯤이요. 기원 후 칠백 년. 그때쯤 일본인들의 정신세계가 이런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요때 인덕천황이 뭘 했다 그런 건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낸 그냥 지어낸 말일 수도 있어요.